네, 안녕하세요. 블랙매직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간즈357, 진짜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간즈357 언박싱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와, 진짜 제가 진짜 많이 기다렸는데 아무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진짜 제가 많이 기다리는 건데 네, 이렇게 뜯었습니다. 네, 열어보겠습니다. 네, 큐브엔조이에서 시킨 건 아닙니다. 와, 뽁뽁이로 잘 감싸져 있긴 하네요. 제가 또 윤활유도 시켰는데 윤활유도 잘 왔네요. 네, 제가 시킨 간즈357과 윤활유입니다. 네, 간즈 윤활유인데 제가 이제 윤활유를 타키온 윤활유 살까 간즈 윤활유 살까 하다가 그냥 간즈 윤활유 샀고요. 진짜 작네요. 네, 이 정도밖에 안 돼요. 제 요 손가락에 한 이 정도, 요 정도밖에 안 되고 진짜 작습니다. 아무튼 네, 메인 요 간즈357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진짜 많이 기대한 건데요. 한번 뜯어볼게요. 자, 우선 드라이버. 간즈357 하면 요 드라이버가 뭐죠? 그 다음에 팜플렛. 팜플렛도 있고. 근데 이렇게 하다가 박스가 찢어질 위험이 많습니다. 제가 당한 적이 많아가지고 그렇게. 네, 아무튼 요 간즈357 박스랑 그 다음에 시트지인데, 간즈 시트지인데 이거 딸려오죠. 같이 간즈 사면은. 시트지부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시트지는 일반 잔치 시트지 같은 뭐 그런 시트지고요. 와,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팜플렛인데 그냥 머위나 뭐 그런 거 사면은 다 팜플렛이 오죠. 뭐 요거는 맞추는 공식이나 뭐 그런 거 같은데 구조도 돼 있고, 네, 요렇게. 네. 그 다음에 이제 요 간즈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포장이 되게 잘 돼 있네요. 네, 포장이 생각보다 되게 잘 돼 있어요. 윤활유칠이 얼마나 돼 있는지도 궁금하고, 네, 윤활유칠은 그렇게 많이 돼 있진 않은 것 같은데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진짜 부드러워요. 와, 대박. 대박, 대박. 진짜 대박인데?
오, 진짜 부드러운데요? 오, 진짜 부드러워요. 되게 부드럽고 코컷은 코너컷, 오, 이 정도에서 가뿐하게 되네요. 오, 진짜 되게 부드럽고요. 오, 요거 초급 공식이나 중급 공식 하는 거 할 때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. 오, 되게인데. 오, 전 에디슨 사용했었는데 이제 이거 사용해도 되겠네요. 그 다음에 제가 머위도 사용할 예정이고요. 네. 안에 이제 윤활유 칠이 조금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거는 화이트고요, 화이트. 근데 저는 이제 이거를 왜 샀냐면 시트지도 있고 드라이버도 있고 되게 부드럽다고 해서 샀고요. 회전력 대박이고요. 회전력은 진짜 대박입니다. 대박이고, 진짜 이거는 진짜 스피드가 장난 아니네요. 안에 구조는 약간 윤활유 칠이 좀 많이 돼 있진 않은데 좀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안에 구조는 리뷰 때 이제 찍을 거고요. 오, 되게 부드럽습니다. 오, 되게 부드럽네요. 지금까지 간즈 357 언박싱이었는데 진짜 되게 부드러운 요 간즈 357이고요. 이거 solving 영상도 찍을 수 있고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아무튼 요 간즈 357 되게 추천해드리는 편이고요. 진짜 간즈 357 좋습니다. 네, 진짜 완전 짱입니다. 그 다음에 윤활유는 따로 언박싱 같은 건 하지 않겠고요. 제가 요거는 이제 머위 아우롱, 뭐 그냥 머위 큐브나 뭐 간즈 큐브나 뭐 제가 그것도 살 거거든요. 그거 뭐지? 사사랑 뭐 메가믹스 이제 다음 주나 뭐 그 정도에 살 예정인데 그거를 여기다가 뿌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다 쓰면 타키올 산 예정이고요. 아무튼 지금까지 이 간즈 357 언박싱이었고요. 되게 강추됩니다. 되게 되게 잘 돌아가고요. 네, 되게 잘 돌아가는 편입니다. 네, 정말 좋습니다. 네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매직블랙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